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짧은 말씀인데요. 18절에 앞서서 많이 귀신 들린 자들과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사실 그 이후에 예수님 주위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죠. 그런데 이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은 이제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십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오늘 말씀 가운데 가기를 명하셨고, 그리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한 서기관이 등장을 합니다. 사실 당시에 전문적인 율법학자였던 서기관은 대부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서기관은 약간 의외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 서기관은 예수님을 자신이 적극적으로 따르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서기관의 예수님에 대한 호칭을 자세히 보면요, 선생님이여 라고 부릅니다. 근데 사실 이 선생을 뜻하는 성경 원어는 히브리어에 해당하는 랍비에 해당하는 단어인데요. 이 호칭은 신약 성경에서 대부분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이 주로 사용하던 호칭이었습니다. 앞선 예수님의 명령과 더불어 이해한다면 이 서기관은 갈릴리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듣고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자기도 예수님을 쫓겠다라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과 어디든지 자신이 얼마든지 동행하겠으니 자신은 확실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렇게 서기관이 이렇게 예수님에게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한다면 그에 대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예수님의 답변은 흔히 이런 말이 될 것입니다. 그래, 나를 잘 따라와. 나를 따라오면 너는 나의 진정한 제자가 될 것이야. 라는 이 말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대하는 반응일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의 예상을 훨씬 벗어나 있는 대답을 하십니다. 어디를 가든지 주님을 쫓을 것이라고 확신하는 이 서기관에게 예수님께서는 그의 결심을 칭찬하거나 그래, 함께 가자. 내가 너를 나의 제자로 삼아줄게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자신의 삶이 어떠한지 그리고 또 제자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우나 새와 같은 동물들도 안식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신 것이죠.
예수를 따르고자 하는 자는 이 땅의 안일함을 포기하고 예수와 같은 고난에 동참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이 서기관이 예수님을 쫓아서 제자가 되었다는 언급은 성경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 서기관은 본문 앞서 행했던 이 예수님의 많은 기적들을 보고 예수님의 그 능력과 명성과 그 권위를 쫓아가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정도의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라면 서기관은 아, 내가 저 사람이라면 따를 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을 수 있다는 것이죠. 현재에 빗대어 보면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 주위에서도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 특히 여러 가지 뉴스 기사를 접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여러분들 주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치에서 보면 정치적으로도 권력을 가지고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 주변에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죠. 그러다가 힘이 빠지고 권력을 잃게 되면 어떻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혼자만 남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굳이 정치가 아니라 사람 사는 곳에는 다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돈이 많고 힘있고 권력이 있는 곳에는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 사람을 아는 것과 그 사람 밑에 있다는 것이, 그 사람을 안다는 것이 자랑이 되고 힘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 몰려드는 것이죠. 이런 것이죠. 만약에 제가 대통령을 안다 그러면은 내가 뭔가 대통령과 친한 친분을 유지해서 내가 뭔가 힘이 있는 사람처럼 나에게 그 대통령이라는 사람을 알므로 인해서 그 대통령의 권력과 능력이 마치 나의 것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오늘 말씀에 나왔던 서기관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겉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후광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고 유명해지고 능력과 기적을 행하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좋아 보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서기관이 자신을 따르겠다라는 확신에 찬 각오에 정곡을 찔러서 대답하십니다. 나의 제자가 되고 나를 따르는 길은 너가 생각하는 그러한 길이 아니야. 그 길은 희생과 고난이 뒤따르는 자신을 부인해야 되는 길이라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에는 분명히 후광도 존재합니다. 사실은 목회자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목회를 잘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명성을 얻을 수도 있고 사람들이 몰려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이죠. 병든 자가 치유함을 받기도 하고 마음이 상한 자가 치유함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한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의 길은 고독한 길이고 희생과 고난이 뒤따르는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수없이 많은 군중들이 몰려드는 가운데에서 주님은 오히려 그곳을 벗어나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셨습니다. 제가 잠깐 이제 장인어른이 저희 교회에 왔다가 이제 가셨죠. 이제 여러분들도 저희 장인어른의 설교를 또 듣기도 하고 또 이제 몇 개월 동안 계셔서 보셨을 것입니다. 장인어른이 이제 김포에서 개척교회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사실 제가 처음에 아내하고 결혼을 하기로 하고 이제 장인어른에게 인사를 드리러 이 간 날을 기억합니다. 장인어른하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이제 목회자니까, 저도 목회자니까 여러 가지 조언들을 많이 해 주셨습니다. 장인어른도 목사로서, 그리고 저도 앞으로 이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는 한 사람으로서 저에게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말씀들을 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 마음속에 아직 잊혀지지 않는 말씀이 있습니다. 목회자로서 살아가면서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 삶을 살다 보면 외로움을 반드시 겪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결혼을 하고 아이가 있어도 여전히 외롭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그 주님을 따를 때 오는, 그 주님만 따를 때 목회를 하면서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이 길에 반드시 겪어야 되는 외로움이, 누구도 알지 못하는 외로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외로움은 아무리 친한 부부 사이라고 해도, 그리고 아들과 저의 이 부자 관계라고 해도 해결하지 못하는 외로움입니다. 근데 그때 그것을 잘 이겨내고 잘 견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말씀을 이제 장인어른께서 해주셨을 때 제 마음 가운데 굉장히 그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아직 생생합니다. 사실 굳이 목회자가 아니더라도 이 세상에서 제자로서의 삶을 감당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이러한 외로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을 믿고 따를 때에 겪는 외로움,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겪는 외로움, 내가 남들이 하지 않는 행동, 그리고 남들이 예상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겪는 외로움, 그러한 외로움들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고자 할 때 반드시 겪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마치 세상에서 나 혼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다는 것이죠. 내 옆에 나의 아내가 있고 나의 아들이 있고 나의 딸이 있어도, 나의 부모님이 같이 있어도 그것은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 길이 제자로서 사명을 감당할 때에 주어지는 고난과 역경과 외로움일 것입니다. 주님이 누구보다 지독한 외로움과 고난의 길을 겪으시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셨던 것처럼 그 길을 따르는 우리에게도 어려움과 외로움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모두 큰 위로로 다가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보다 먼저 모든 고난과 고통, 외로움을 겪으신 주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주님께서 먼저 그 길을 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을 바라보며 이 모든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가운데 또 이후에 보면 굉장히 이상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만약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장례가 있는데 주님이 이 장례식을 치르지 말고 주님을 따르라, 나를 따라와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 말을 듣는 순간 여러분들의 마음에 시험에 들지 않을까요? 아니, 지금 부모님이 이제 돌아가셔서 장사를 지내야 되는데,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장례도 치르지 말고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이치에 맞지 않아 보이죠. 주님이 장례를 치르지 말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인 21절과 22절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다 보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부분이 있고, 때로는 이 성경을 읽다 보면 대체 이게 뭐지? 이 말씀을 진짜 예수님께서 하신 건가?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이 저에게는 그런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저라도 만약 주님이 저의 아버지의 장례를 치러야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의 경우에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 과연 내가 모든 것을 내팽개쳐치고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 저는 확신 있게 대답하지 못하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 이건 너무 하지 않습니까? 라는 마음, 이런 마음이 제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죽어서 장사를 지내야 되는데 그 며칠만 기다려서 예수님을 따라가면 되는데 그것도 하지 말고 지금 주님을 따르라고 한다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사실 당시의 사회적인 관습을 보더라도 이 제자의 말은 합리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친의 장례를 치르는 것은 자식으로서 마땅한 도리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죽은 자를 장사하는 일은 이스라엘의 다른 종교적인 의무를 능가하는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제사장이라도 가족의 구성원이 죽었다면 그 몸을 만짐으로 제사장의 몸이 더럽혀지더라도 그것이 허락되었을 정도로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이 죽은 자를 돌보는 의무는 우리가 십계명에서 도출할 수 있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러한 출애굽기의 십계명에서도 우리가 도출할 수 있는 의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반응은 우리가 기대하는 상식적인 반응과 다르게 나타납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우리의 예상되는 답변과 완전히 반대되는 답변이죠. 사실 예수님의 이러한 반응에 대해서 성경에서 많은 연구가들이 다양한 설명을 통해서 이 말씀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해합니다. 이 사람의 아버지가 아직 죽은 것이 아니고 아버지가 죽을 때까지 그가 집에 머물기를 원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아버지가 죽은 1년 뒤에 이제 이 유고를 납골당으로 이전하는 이 장사의 두 번째 단계를 완수하려고 이 제자가 돌아가려고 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어떤 연구가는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 육적으로 죽은 사람을 장사하게 하라는 것과 같이 오늘 이 말씀을 예수님의 비유적인 암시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를 잘못 이해하게 되면 이 기독교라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부자간의 윤리조차 무시하는 아주 불효막심한 비도덕적인 종교라는 비난을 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것을 근데 1차적으로만 해석하면 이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하지만 주인으로서의 예수님의 최고 주권성, 주님이 나의 최고의 주권을 가지신 분입니다라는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 말씀의 본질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많은 것들을 짊어지고 책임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사는 것이 녹록치가 않고 그리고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애써야 하는 것들 때문에 스스로에게 많은 의무와 책임을 지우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 사실상 우리가 책임질 수 없는 영역까지 우리가 책임지고 짊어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듯이 이 아버지의 죽음을, 이 죽음은 생명과 죽음, 사람의 힘으로 짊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람이 어떠한 노력과 힘을 들여도 생명에 대한 무게를 짊어지거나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예수님의 몫이고 예수님께서 짊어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마지막 절인 22절을 보시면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이 뒤에 나오는데 사실 원어 성경을 보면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이 말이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이 번역의 과정 가운데 매끄럽게 순서를 조정하였지만 사실은 원어 성경을 보면 가장 먼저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것이 먼저 나온다라는 것이죠. 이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은 너가 짊어지려고 했던 삶의 모든 것들, 삶의 무게들을 너의 어깨에서 이제 내려놓고 나의 어깨에 지워라 라는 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믿는 자들의 산 소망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께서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세상의 고통과 짐을 짊어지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마지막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너는 나를 따르라. 생명과 죽음, 죄악의 고통은 우리가 본질적으로 짊어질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랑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짊어지고 있는 삶의 무게들을 내게 내려놓고 가볍게 하고 나를 따라오지 않을래? 라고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진 좋은 것들을 포기하고 다 내팽겨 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짊어진 인생의 무게와 짐들을, 그리고 스스로 메고 있는 이 죄악의 무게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서기관에게 말씀하셨듯이 주님을 따르는 길은, 제자로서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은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때로는 외롭고 고독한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그 길은 세상에서 가장 가볍고 가장 홀가분하고 가장 평안한 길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오늘 찬양에도 나왔듯이 아까 제가 설교 말씀 전에 나왔던 이 찬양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이 성경 속에 쓰여 있듯이 주님은 우리를 세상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누구보다 나를 잘 아시는 분이시고 누구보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모든 무거운 인생의 짐들을 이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쉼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외로움과 고난이 뒤따를지라도 나를 따르라 이는 이 주님의 부름에 오늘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나를 따라오지 않을래? 라는 이 초청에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그리고 그 인생의 끝에 나를 향해 팔을 벌리고 나를 환영하고 나를 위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는 그 나라를 꿈꾸며 달려갈 수 있는 모든 사랑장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드렸던 찬양처럼 우리가 해야 할 말은 오직 감사합니다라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이 고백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기적과 능력과 성취와 후광에 도취되어서 주님을 따라가겠다라고 섣불리 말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길 가운데 고독하고 외롭고 힘든 길이지만 그래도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을 걸어가며 때로는 겪는 수없이 많은 어려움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올 때도, 때로는 지독하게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외로움이 찾아올 때도 주님께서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고 누구보다 나를 잘하시고 여전히 나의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한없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길을 따라가서 하나님 끝까지 그 인생의 끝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그 길의 끝에 나를 위해 팔 벌려 환영하고 계시는 주님, 그리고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는 그 하늘나라를 꿈꾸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